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잘 지내고 계시죠? 구독자님들 요 보이시나요? 요 원종인데요. 원종 빨강입니다. 요 아이들 1월 달에 삽목을 했는데요. 뿌리를 잘 내려줬어요. 새잎장도 나왔고요. 그래서 요 아이들을 옮겨 심어야 되겠습니다. 한번 우리 함께 다 같이 심어봐요. 작은 화분에요. 깔망 깔았습니다. 깔망도 틈실한 거 깔았네요. 깔망 깔고, 보이시죠? 요 아이들 굵직굵직한 아이들 밑에다 깔아볼게요. 요 가는 난석입니다. 위에다가 또 요걸 깔게요. 이번에는 정말 각별히 정성을, 먼지, 먼지. 요 아이들을 물축에서 써야 되는데, 아우, 제가 성격이 급해가지고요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했네요. 이렇게 했고, 여기에다가 아주 이번에는 각별히 정성을 아주 깊은 정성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지켜봐 주세요. 아시겠죠? 구독자님들 잘 보이셔야 되니까.
이 정도면은 잘 보이실 겁니다. 아주 제가 요 흙은요, 미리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. 영상이 길어지면 지켜보시는 분들 답답하시잖아요. 제가 최대한 영상을 너무 길지 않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답니다. 아시겠죠? 요 준비한 흙입니다. 여기에 땅심용토하고 모래 흙, 그리고 요 가는 난석도 조금 섞였어요. 그리고 그 가는 바크 조금 섞었답니다. 바크는 조금씩 섞어서 쓰면은 좋답니다. 좋답니다. 영상이 길어지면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혼납니다. 지루하게 왜 이렇게 영상을 길게 하냐고 저희 집에 쫓아오시면 어떻게 합니까? 안 되겠죠? 그리고 요 땅심용토 맨 위에다 땅심용토를 조금 덧붙일게요. 왜냐면은 저 뿌리들이 약해요. 약한 아이들을 갖다가 여기에다 덮어 꽂아 놓으면은 아무래도 뿌리들이 스트레스도 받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각별히 신경을 좀 더 써서 정성을 좀 더 쏟아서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보세요. 땅심 용토입니다. 물을 좀 조금 뿌려주겠습니다. 너무 포실포실해요. 약간만 뿌릴게요. 아휴, 제가 뭐 늘 하는 일이 이 일이잖아요. 밥만 먹으면은 여기 가서 겨우 저기 가서 끼우, 뭐가 잘 크고 있나, 뭐 물은 부족하지 않나, 맨 그런 것만 하는 일이 일과니까요.
꾹꾹 누르지 않습니다. 살짝살짝 누를게요. 잠깐만요. 어우, 대형 사고 날 뻔했네. 제 얼굴이 안 나와야 되는데요. 혹시 얼굴 나오면 구독자님들 양해 부탁드려요. 뭐 못생긴 얼굴 나와봤자 뭐 좋을 것도 없으니까요. 민폐니까요. 자, 한 마리 토끼 같으죠? 그죠? 이 아이를 이런 데다가 잎장들이요. 큰 아이들은 큰 아이들끼리 이렇게 심어주세요. 너무 맞붙이지 마시고 심어주세요. 이번에는 다른 때 같지 않고 제가 각별히 신경 좀 써봅니다. 뿌리가 다복하죠?
아우, 요 아이는요 5촉이나 나왔네요. 3촉이요. 아우, 세상에 욕심도 많아라. 살짝살짝 눌러줍니다. 왜냐면 땅심용토가 포실포실하죠. 자, 구독자님들, 이렇게 해서 심었는데요. 이 땅심용토가 포실포실 하니까요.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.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. 땅심용토가 너무 건조하니까요.
이 정도로만 물을 주었습니다. 너무 많이 물을 주면 좀 그렇잖아요. 요즘에는 더운 날씨고요. 자칫 잘못하면은 요 아이들 뿌리가요 녹아버립니다. 하기야 옹기 화분이고 통풍이 좋으니까 그럴 염려는 잘 없겠지만요. 혹여 처음 하시는 분들 이렇게 뿌리 난 거 이식하실 적에는 더운 날씨에 만약에 하시게 되면요, 흙이 좀 거칠게 좀 해주세요. 요 아이가 남았는데요. 요 아이도 포트에다 심어 볼게요. 요 작은 포트에다가요. 요 작은 포트에는요, 요 밑에는 뭐 특별하게 다른 거 깔 거 없습니다. 여기 땅심 용토요. 땅심 용토에다가 이렇게 심으면 뿌리 다칠 일도 없고요. 아주 좋답니다. 잘 보이시나요, 구독자님들? 작은 아이들끼리 가깝게 붙여주세요. 가운데는 꼭 두 장으로 이렇게 해서 붙여주세요. 너무 붙이지 마시고 적당히 붙여주세요. 왜 붙여야 되냐면요, 요 아이들이 커가지고요, 이게 늘어지잖아요. 늘어질 적에 가운데가 너무 헝하면은 모양새가 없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는 가운데다 이렇게 해준답니다. 구독자님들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.
잘 보이시나요? 안 보이시면 말씀하세요. 제가 잘 설정할게요. 아우, 요거 아이도 3장 나왔네, 세 입장이. 원종 개발이 꽃이 예뻐요. 홑겹으로 피는데, 아시는 분들 아시겠죠? 엄청 예쁘답니다. 저는 그러더라고요. 예쁘더라고요. 요 아이는 아주 약하네요. 뿌리들이 약하네. 요 아이들은요, 뿌리가 약합니다. 보세요. 뿌리가 약해요. 그래서 요 아이들은 이렇게 제가 맞잡아서 심어 보겠습니다. 맞잡아서, 아이고, 많이나. 뿌리가 약한데요. 혹시 모르니까 맞잡아서 심어 볼게요. 요 두 아이 중에서 한 아이는 살아나겠죠. 잠깐 기다려 보세요. 제가 물 좀 조금 떠올게요.
자, 요렇게 작은 포트에 심었답니다. 그럼 요 정도 됐으면은요, 내년 봄쯤 되면은요, 좀 큰 포트에다가 옮겨야겠죠? 잘 살 것 같아요. 이렇게 정성을 잘, 요번엔 아주 정성을 정말 깊이 아주 그냥 정성을 들였답니다. 요 아이에게 물을 좀 더 조금 좀 더 줄게요. 땅심용토가 포실포실 하니까요. 자, 구독자님들 이렇게 심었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원종 빨간 가재발이요. 요 아이 이제 이렇게 심었으니까요. 한 일주일쯤 있으면은 새 뿌리로 싹 번식할 겁니다. 그때 되면은 또 생기 있게 반들반들하게 잘 커주리라 생각하고요. 늘 제 녹색 베란다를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자님들 늘 건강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매일같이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. 감사합니다.